교회와 목사를 보는 교인과 성도의 관점. 교인은 자기 자신의 생각, 경험, 지식을 가지고 그것을 기준과 표준으로 하고 교회를 평가하고 목사를 평가할 수도 있습니다. 마치 식당이나 카페를 갈 때 내 입맛에 따라 선택하거나 외면하는 것처럼 그렇게 할 가능성이 많죠. 교회를 다니는 목적도 성공이라는 목표를 향한 일종의 수단이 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좀 잘 된다는 생각을 할 때에는 교만해지고 안 된다고 하거나 실패를 하거나 그럴 때에는 좌절하고 무너지고 불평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은 하지만 사실 하나님의 뜻이 뭔지 모르는 사람. 반면에 성도는 모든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기 때문에 믿음의 선물을 자랑하는 사람, 구원의 감격을 누리는 사람, 은혜를 자랑하고 겸손히 교회와 주의 종을 섬길 줄 아는 사람, 정말 영원한 동지로 생각하고 귀하게 여길 줄 아는 사람, 자신뿐만 아니라 온 교회의 모든 성도들에게도 지체로 여기는 그런 소중한 사람, 세상의 것을 배설물과 같이 버릴 줄도 알고 모든 판단의 기준과 수준과 표준이 그리스도를 따르고 주님과 동행하는 것에 늘 감사하는, 마침내 그의 삶이 그리스도를 설명해 나가는 그런 사람은 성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판단과 말씀을 근거로 하는 삶을 인하여서 그 사람 때문에 전도가 되어지고 또 모든 교회의 칭찬과 노력이 그 사람 때문에 있어지는 것. 교인은 성경을 해석할 때에도 나를 중심으로 받아들이고 해석하고, 성도는 내 영을 깨우고 성장시키는 하나님의 뜻을 향해 나아가고, 교인은 얕은 지식을 가지고 논쟁을 즐기고 성도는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찾습니다. 정말 흔하고 널린 교인 중에서 성도는 몇 사람이나 될 것인가? 교인은 말씀이 머리에서 입으로, 성도는 말씀이 가슴에서 삶으로. 교인이 추구하는 것은 땅의 것이고 축복과 응답이라는 이름으로 쫓아가지만 성도는 영원한 것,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값어치 있는 것을 목표로 삼습니다. 교인은 지식으로 인하여 자아가 강해지고 의가 높아지고 성도는 나로부터 출발하고 나로부터 발생되는 모든 이심을 버리려고 애를 쓰는 사람이고요. 교인은 자기의 귀를 즐겁게 하는 사람을 좋아하고 자기의 말을 듣는 사람에게도 귀를 만족시키려고 노력하지만 성도는 듣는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도록 하는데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교인은 내 생각과 다르면 싸우려고 덤빕니다. 그리고 상대방을 꺾는 것을 승리로 알지만 성도는 인간의 다양성을 존중하고 아, 그래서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이렇게 깨달을 수 있는 사람이죠. 교인은 자주 화를 내는데 성도는 미소가 떠나지 않는 사람. 교인은 자기 자신을 나타내려고 애를 쓰고 노력하지만 성도는 하나님이 드러나기를 기도하는 사람. 교인은 지식이 많은 목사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의 이력에 비례하여 설교를 잘한다, 못한다. 그리고 자기가 듣기가 좋은 것을 선호합니다. 성도는 하늘의 지혜를 존중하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는 설교에 아멘하며 기뻐할 줄 아는 사람이다. 교인은 바벨탑 쌓기에 목숨을 걸고 성도는 흩어져 하나님을 전하는 일에 생을 건다. 교인은 자기 자신의 성공과 출세를 추구하고 자기의 의를 구하지만 성도는 주님 나라와 주님의 의를 구할 줄 아는 사람이다.
교인의 특징은 훈계의 말을 들으면 나도 안다고 그럽니다. 너나 잘하라고 화를 내며 돌아서지만 성도는 말씀을 확인하고 하나님의 뜻으로 받으며 부족함을 깨닫고 가슴 치며 애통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교인은 십자가를 싫어하고 고난이라 하지만 성도는 주님이 지신 십자가에 한없는 은혜로 감사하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기다립니다. 교인은 왼 뺨을 맞으면 오른 주먹이 나오지만 성도는 다른 뺨을 돌려댈 수 있는 여유와 힘이 있다. 교인은 자꾸 가지려고 애쓰고 넓은 길 가기를 좋아하고 입으로 소리 높여 기도하지만 성도는 구원에 감사하며 나누고 좁은 길 가면서 영적인 그리고 보이지 않지만 영원한 하나님을 바라보는 묵상을 즐겨한다. 교인은 세상을 좋아하고 보이는 것을 값어치를 두지만 성도는 보이지 않아도 영원한 것을 사모하며 교인은 핍박과 고난에 좌절하지만 성도는 위기와 환난을 기도의 누림으로 감싸 안는다. 교인의 특징은 성경적 근거도 없이 세상의 이론과 자신의 생각과 경험에 의한 비판을 하지만 성도는 성경에 기초하고 그리스도를 기준하고 그 사람의 영적인 부분을 볼 줄 알아서 그 영적인 상태를 보고 결정을 합니다. 교인은 교회의 직분을 벼슬과 자랑점으로 여기지만 성도는 교회의 직분을 충성을 위하여 맡겨주신 주님의 귀한 비밀로 간직할 줄 알고 생명도 주께 있음을 분명히 하며 모든 것을 드려서 복음이 전파되기를 기도하며 직분을 감당하는 사람을 성도라고 합니다. 교인은 가인이 드린 형식적 제사를 드리고 인정받기를 즐거워하기 때문에 높이 쌓아가는 스타일이지만 성도는 아벨의 언약적 제사 드리기를 더 사모하고 피 흘림과 그리스도의 비밀이 있는 예배를 늘 진행합니다. 성도는 사람에게 관심과 칭찬받기를 좋아하지만 성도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기를 원하고 영원한 삶을 기대합니다.
교인은 한번 보면 알았다고 하지만 성도는 마음에 새기고 묵상하고 체험하며 후대에 물려지기를 기도하는 사람을 성도라고 합니다. 나는 과연 그냥 교인 혹은 종교인인가? 진실한 성도인가? 나의 기준과 수준은 그리고 표준은 그리스도인가? 나의 신분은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가 맞습니다. 그렇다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것이 우리의 신분이기를 기도하며 축복합니다.